내가 또 독하게 준비를 해왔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240개 모아왔어. <laughs> 내가 독하게 준비해왔다. 근데 솔직히 이렇게 해서 심연 두 판 가려고 이제 피로도도 맞춰왔어요. 맞춰왔는데 이 개수 맞춰오고 맞춰왔는데 오늘까지만 이제 가보고요.
몸을 숨기기에 적당한 안개군요.
오늘도 이제 깡이면은 연애만은 사실은 방송으로만 갔거든요. 심연을 방송으로 한 대여섯 번 갔나? 대여섯 번 가고 이번에 가면 한 일곱 여덟 번째 되는 것 같은데 오늘까지만 가보고 이제 더 이상 뭔가 안 나오면은 안 가려고. <laughs> 화딱지나. <laughs> 오늘 두 판 가보고 오늘도 이제 아무것도 못 먹는다 그러면은 안 가겠습니다. 더 이상. 아, 가보자. 정말 심연에서 뭐가 나오긴 하는 거예요. 나 이거 맨날 방송으로 가는데, 방송으로 가고 다른 캐릭터 가보는데 심연에서 뭘 먹은 적이 별로 없어요. 맨날 원하는 세트가 안 나오더라고. 다른 거만 나와. 입고 있는 세트랑. 자, 봅시다. 봅시다. 뭔가 노란색을 보긴 했는데 한꺼번에 먹어가지고 모르겠네. 치르카이. 괜찮아, 괜찮아. 레전더리로 올랐어. 한 단계 올랐다. 아, 그리고 칠흑 벨트. 뭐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고유 벨트긴 한데 바꿀 수 있으면 바꾸자. 오케이, 오케이. 하나 먹긴 했네요. 아, 또 이제 더 이상 안 간다니까 하나 나오긴 하네. <laughs> 한 판 더 가보자. <clears throat> 한 판 더 갈 수 있거든요. 되게 독하게 모았어, 솔직히 말하면은. 야, 그래도 더 이상 안 간다니까 나오긴 하네. <laughs> 누가 모니터링이라도 하고 있는 건가? <laughs> 이번 거는 꽝 같은데 느낌이. 이번 거는 살짝 보니까 느낌이 꽝 같아. 아, 이번엔 꽝이야. 두 번째는 꽝이에요. 그래도 첫 번째는 뭔가 나오긴 했어. 요거 벨트, 아니, 하이 하나 챙겼네요. 벨트는 이제 고유에서 요걸로 이제 바꿀 수 있고요. 사실은 여기 어깨가 나오면 좋은데 제가 지금 어깨를 고유 어깨를 쓰고 있어가지고 약간 신경 쓰여.
안녕하세요. 세리아 키르민이라고 해요.
물론 얘는 이제 활성화 숨결이 있어가지고 별로 그렇게 공속 해석이 부족하진 않은데 그래도 신경 쓰여요. <clears throat> 바꾸자, 실시간으로.
아, 오늘까지만 가고서 이제 더 이상 여기서 방송으로는 심연 안 가려고 그랬는데 넷만. <laughs> 그래도 한 개 또 나왔으니까 이제 안 갈 수가 없네. 가긴 가야 되겠네. 아, 짜증나. 아, 화딱지나. <laughs> 자, 이렇게 바꿨습니다. 명성이 조금 오르긴 한 것 같은데, 유니크에서 레전더리로 여기 하이가 바뀌었으니까 뭐 이거 벨트야 어차피 유니크 에픽에서 에픽으로 바뀐 거고요. 요게 이제 유니크에서 레전더리로 바뀌었어요. 오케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필요도가 조금 남았구나. 저기 가자. 이렇게 된 거. 정말 승리 마지막으로 한 판 가봅시다. 야, 한 7, 8판 가서 하나를 먹네 겨우. 8판인가 9판, 한 10판 안 되게 갔는데 방송으로만 계속 갔잖아요. 하나 먹은 거야, 하나 딱. 도움이 되는 건. 맨날 꽝이었어 그동안은. 독하다 독해. 아, 진짜. <laughs>
안개가 철광에 스며들면.
자, 그래도 먹었으니까 공약은 지키겠습니다. 또 모아올게요 여러분. <laughs> 요거 게시 계속 모아올게. 넷마는 그냥 이번 방송 때는, 요번 시즌 방송 때는 계속 저거 심연의 계시를 방송 때만 가자. 제가 또 모아오겠습니다. 240개나 120개 또 모아올게요. 그래서 다른 거 방송하고 언제나 이제 끝나기 직전에 돌 수 있으면 돌도록 하겠습니다. 또 모으는데 한 몇 주 걸려요. 솔직히 저것도 한 2, 3주 모은 거야. 솔직히 2, 3주 모으고 이벤트로 주는 것도 이제 조금 오픈하고 해가지고 개수를 맞춰온 거예요. 또 모아야 되겠네. 사실은 오늘도 이제 두 판 다 못 먹으면은 그만하려고 그랬는데 <laughs> 되게 감질나게 줬어. <laughs> 유니크에서 레전더리 하이로 감질나게 줘가지고, 아, 이거 뭔가 애매하긴 한데 그래도 공약을 했으니 지켜야 되겠죠. <laughs> 어쨌든 또 모아오겠습니다. 다음에 또 한 두 판 정도 갈 수 있는 만큼 모아올게요. 한 판은 좀 애매하고 한 240개 넘게 모아올게요. 주말에 좀 갈 수 있으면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모두 득템하시고요. 주말 나머지 잘 보내십시오. 주말 잘 보내시고 월요일 잘 맞이하세요. 득템하시고 주말 잘 마무리하세요. 자, 그럼 종료하겠습니다. 모두 태초락 에픽 드시길 빌게요. <clears throat>